계산역 양육비 청구 소송 방법. 양육비 청구 소송은 부모 중 한쪽이 자녀에 대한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거나 지급 금액에 이의가 있을 때 제기할 수 있는 법적 절차입니다. 이 소송을 진행하려면 먼저 양육비 지급을 요청할 상대방에게 협의나 조정 절차를 통해 해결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만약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상대방이 협조하지 않으면 법원에 양육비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. 소송을 시작하려면 자녀의 양육비를 청구하는 문서와 함께 필요한 증빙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. 특히 자녀의 양육에 드는 비용, 부모의 소득과 경제적 상황 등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중요합니다. 양육비 청구 소송이 진행될 경우 법원은 부모의 재정 상황, 자녀의 필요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적정 양육비를 결정합니다. 소송 과정에서 양육비 지급 여부나 금액에 대한 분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법적 절차를 정확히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따라서 신속하게 변호사의 상담을 받는 것이 유리하며 준비 서류와 증거를 충실히 갖추는 것이 소송의 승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